턱에서 딱! 이런 소리 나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 분들은 오늘 영상을 꼭 보시고 따라해 주세요. 수술 없이 턱관절 치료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치과 대통령 치통령 홍성헌입니다. 오늘은 턱관절 장애에 도움이 되는 운동법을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턱관절 장애라고 하면 temporomandibular joint disorder라고 해서 흔히 티엠디라고도 하고요. 우리말로는 측두하악관절 장애라고 하는데 쉽게 턱관절 장애라고 부르고 있죠. 턱관절은 귀 앞에 측두골의 관절와와 또 하악골의 과두, 그 사이에 디스크, 그리고 인대와 주변의 근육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러한 근육과 인대, 디스크, 턱뼈가 함께 어우러져서 입 벌리기, 씹기, 말하기, 삼키기 등의 복합적인 운동을 하게 되는데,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이러한 턱관절 기능에 이상이 생긴 것을 턱관절 장애 또는 악관절 장애라고도 합니다. 주된 증상으로는 음식을 씹거나 하품 등을 할 때 귀 앞쪽의 관절 쪽이나 좀 더 아래쪽에 저작근에서 통증을 느끼게 되고요. 입을 벌릴 때마다 딱딱 크게 소리가 난다던가 컴퓨터 마우스를 클릭할 때처럼 clicking 정도의 소리 또는 모래가 갈리는 듯한 소리 등이 나는 관절 잡음과 입을 어느 정도 수준 이상 벌리지 못하는 하악 운동의 제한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턱관절 때문에 고생하고 계시는데요. 턱관절은 씹는 행위를 하루에 만 번 이상 한다고 하니까요. 무릎 관절로 치면은 매일매일 턱관절은 마라톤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멀쩡한 게 신기할 정도예요. 턱관절 주변의 근육은 다른 부위의 근육에 비해서는 매우 작잖아요. 반면에 굉장히 큰 힘을 발휘하고 계속 쉼없이 움직이고, 지금 이 순간에도 저는 말을 하면서 계속 관절을 움직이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무리를 하게 돼도 턱관절 장애가 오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이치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턱관절에서 소리가 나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그 이유는 관절와와 하악 과두 사이에 디스크가 자리 잡고 있는데, 하악 과두가 움직일 때마다 그 사이에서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계속 완충작용을 해줘야 하는데, 하악이 어느 수준 이상 벌어졌을 때 디스크가 앞으로 딱 하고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다물 때 들어가고요. 이게 심해지면 빠진 디스크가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가지 않기도 합니다. 그럼 개구 제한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개구 제한은 이제 입이 벌어지는데 제한이 생긴다는 거예요. 소리가 날 때 처음에는 통증이 별로 없다가 지속적으로 소리가 나고 심해지면 관절에 염증이 생기면서 통증도 심해지고, 관절염이 심화되면 턱관절에 강직이 일어나서 입이 잘 안 벌어지고 음식물 섭취가 어려워지기도 하죠. 턱관절 장애를 치료하는 방법으로 턱관절 장치를 쓴다거나 약물치료, 또 물리치료, 운동요법, 행동요법 등이 있는데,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운동요법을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고 계시는 대표적인 운동인데요. 바로 육육육 운동요법입니다. 방법은 혀를 위에 앞니 안쪽에 가볍게 대고요. 혀가 떨어지지 않는 수준에서 턱을 최대한 아래로 벌려주는 겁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육 초간 벌려주시고요. 여섯 번을 반복해 줍니다. 이게 한 세트고요. 하루에 육 세트를 해주시는 겁니다. 이 운동은 교근과 측두근 등의 수축된 근육의 이완 작용을 도와주고요. 또 턱관절에 공간을 만들어주면서 윤활 작용을 해줍니다. 우리 손도 끊임없이 수축 운동만 하게 되면 통증이 오게 되는데, 그때 운동요법으로 손바닥 이완 운동을 도와주는 운동기구가 있어요. 이렇게 펴는 운동을 도와주는 거죠. 그것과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턱관절은 계속 세게 다물고 힘을 주고 하다 보니까 이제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완을 시켜주는 운동을 해주면 훨씬 좋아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좋은 마사지가 있는데 외익상근 마사지입니다. 이 외익상근은 턱관절 움직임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근육이고요. 많은 턱관절 장애가 있으신 분들이 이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이 부분을 마사지 해주면 좋아요. 방법은 양쪽 귓구멍 앞에 단단한 뼈가 만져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 밑부분으로 이동을 하면 또 움푹 파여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거기서 제일 앞쪽으로 가주시고 손가락으로 꾹 눌러주시면서 점점 뒤로 이동합니다. 천천히 뒤쪽으로 이동을 했으면 누른 상태로 입을 천천히 벌려주시고요. 벌린 상태에서 육 초 정도 또 유지를 해줍니다. 또 이렇게 육 회 정도 반복을 해주시면 좋고요. 아까 육육육 운동처럼 육이란 숫자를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외익상근 마사지는 꼭 여섯 번만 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시간이 나실 때마다 해주시면 효과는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턱관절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근육이 있죠. 바로 저작근입니다. 저작근은 여기 밑에만 있는 게 아니라 사실 귀 앞쪽에서 시작해가지고 세로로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있는 게 저작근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전체적으로 마사지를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손가락 끝으로 하셔도 되고요. 손바닥을 이용해서 마사지를 해주셔도 됩니다. 손바닥을 대고 또 입을 천천히 벌렸을 때 뻐근하게 가장 아픈 부위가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입을 벌린 상태에서 마사지를 해주셔도 좋고요. 이런 운동요법 외에도 심한 경우에는 턱관절 장치를 써서 턱관절에 인위적으로 공간을 확보해 줌으로써 치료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 과도하게 발달된 저작근의 힘을 줄여주기 위해서 치과에서는 보톡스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평소에 이를 꽉 다물고 있는 습관이 있거나 단단한 음식을 좋아하고 음식을 너무 세게 씹는 습관이 있는 경우에 저작근이 발달하게 되고 과도한 긴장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이때 저작근 자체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관절에도 무리를 주게 되는데요. 이러한 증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보톡스의 도움을 받는 거죠. 이악물기 얘기가 나와서 말씀을 드리는데 어쩌면 지금 가장 중요한 내용일 수도 있어요. 평소에 여러분은 가만히 계실 때 치아를 다물고 계신가요? 아니면 떨어뜨려 놓고 계신가요? 평소에 턱이 가장 편한 위치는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N 포지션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N 발음을 한번 해보세요. N, N. 그러면 자연스럽게 혀가 위에 앞니 안쪽에 닿죠. 아까 말씀드렸던 육육육 턱관절 운동의 혀의 위치와 동일합니다. 이 위치에 혀를 가볍게 대고요. 입술은 다무시고요. 어금니는 살짝 떠 있는 상태. 이 상태에서 호흡도 저절로 코호흡을 하게 되죠. 이 자세가 가장 편하고 턱관절 주변 근육을 쉬게 해주는 자세고요. 이악물기를 방지하고 더불어 구호흡을 예방하고 호흡을 하게 하면서 많은 이점을 가져다 줍니다. 호흡에 관한 영상도 얼마 전에 올렸었는데 한번 찾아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간혹 가다가 턱이 빠져서 당황하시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턱이 빠진 경우에는 이 관절와에서 턱관절이 하악과두라고 하는 부분이 단순히 이렇게 밑으로 빠져 있는 게 아니라 이 부분을 관절와, 여기 앞부분을 관절 융기라고 하는데 이 턱이 과도하게 벌어지면서 이 관절와에서 벗어남과 동시에 이 관절 융기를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운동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아예 넘어가 버린 거죠. 그래서 치과로 바로 오실 수 있는 경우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주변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턱관절을 집어넣는 것을 한번 시도해 볼 수는 있습니다. 가장 핵심은 이렇게 턱관절이 벗어나 있으니까 아래로 힘을 주고 뒤로 밀어 넣어 주는 건데요. 제가 모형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이 양손 엄지손가락을 턱관절이 탈구된 환자의 양쪽 어금니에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나머지 손가락은 턱 밑을 감싸줍니다. 이 상태에서 강하게 힘을 주면서 아래쪽으로 엄지손가락을 내리고요. 나머지 손가락은 들어 올리면서 회전을 해주면서 뒤쪽으로 밀어 넣어주는 겁니다. 눌러주고 회전을 시키면서 뒤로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래로 생각보다 굉장히 세게 힘을 줘야 되기 때문에 엄지손가락으로 그 환자분의 어금니 쪽에 손을 대면 이 누를 때 엄청 아플 거예요, 손이. 그래서 거즈나 뭐 손수건 같은 그런 것들을 대고 이렇게 세게 눌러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응급처치를 하셨다면 치과에 한번 오셔서 상태를 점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턱관절 장애 운동요법부터 해서 관련된 여러 가지 정보를 말씀드렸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치통령 홍성헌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